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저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자, 지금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급격하게 하락을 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엄청난 패닉 셀도 나오면서 지금 급격히 하락 속도가 더욱더 빨라지고 있는데, 자, 리플 마이너스 칠 퍼센트 넘게 하락하고 있고, 비트코인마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폭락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 솔라나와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하락 현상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제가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이제부터 급격한 하락이 시작될 거다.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폭락하는 이 하락장이 분명 제가 시작될 거라고 저번 주부터 혹은 저저번 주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고, 어제까지도 엊그제까지도 계속 여러분들한테 입에 닳도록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귀신같이 이러한 소식이 나왔죠. 블랙록에서 특히나 암호화폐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던 블랙록, 자, 드디어 던졌습니다. 패닉 셀을 주도하면서 지금 엄청난 폭락장을 만들었고, 자, 여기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블랙록이 보유하고 있던 지분 보유 물량을 대량 처분을 한 이러한 사건까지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 특히나 솔라나 밈코인 사태도 있는데, 트럼프 관세 공약도 펼쳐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경제 자체가 지금 뭐예요? 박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뭐다? 코인 시장까지도 이게 영향이 오면서 악재가 겹겹이 겹치고 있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예요? 비트코인은 팔만 달러 선까지 붕괴가 됐다가 지금은 다시 팔만 달러 선을 간신히 지켜주곤 있지만, 팔만 달러 지금 미국 현지 외신들은 깨질 거라고 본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작년 십일월 달 이후에 지금 최초로 단기성으로 최저가를 지금 갱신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도 갈 수 있다. 칠만 달러는 혹은 칠만 달러도 깰 수 있다라는 의견들까지 나오고 있어요. 이 말은 일억대 간다라는 거예요. 일억대가 깨질 수도 있고 구천만 원대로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만약에 일억이 깨진다, 일억의 round figure가 깨지면은 구천만 원대로 내려가겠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뭐예요? 진짜 지능순으로 탈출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다? 특히나 뱅크런이 무조건 터집니다. 그럼 또 뱅크런 사태가 위로 재조명되면서 하락장에 하락장을 잇는 연속적인, 그리고 뭐다? 삼월 달에는 우리 국내뿐이 아니라 주식시장에 뭐예요? 상장 폐지 시즌입니다.
지금 안 좋은 게 전부 다 맞물려져 있어요. 그리고 또 특히나 삼월달에 우리 뭐 준비해야 돼요? 에프오엠씨, 파월, 이 이야기, 말, 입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나, 그리고 많은 지표 발표 일정들, 중요한 지표 발표 일정들도 있는데, 특히나 여기에 비트코인의 약세장이 계속해서 만약에 나온다면은 이거는 진짜 금치 못할 엄청난 비명이 한번 쏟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건 지금 미증시입니다. 엔비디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팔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엔비디아 시가총액이 한두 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전 세계 시가총액 중에 골드, 금이 당연히 우선 일 등이고 그 다음 애플이 이 등이죠. 그리고 엔비디아가 시가총액이 삼 위입니다. 삼 위. 전 세계 삼 위. 모든 상품을 다 통틀어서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삼 위인데 지금 엔비디아 시가총액 삼 위짜리가 이렇게 뭐예요? 팔 퍼센트씩이나. 우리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삼성전자 잽도 안 됩니다. 삼성전자는 어떻게 포함시킬 수 없을 정도로 저 밑에 있는데, 자, 일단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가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은데도 폭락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모든 이런 반도체 기업들이 전부 다 지금 하락하고 있다라는 거는 정말 안 좋은 징조. 드디어 미증시가 무너지나, 혹은 미증시가 무너짐으로써 경제에 위기가 찾아올 수 있는 사이클이 또 한번 찾아왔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블랙록이 팔기 시작했다는 거는 블랙록 그 뒤에 자산운용사들에는 또 기관 투자자들이 분명 팔기 시작을 할 겁니다. 내다 던지기 시작을 하고, 특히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비트코인을 던졌습니다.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기업의 대표이자 씨이오인 마이클 세일러가 드디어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 물량을 시장에다 내다 던지면서 패닉 셀이 나왔고, 그 뒤에 마이클 세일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던지니까 블랙록도 같이 덩달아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대량 처분하고, 그 뒤에 이제 앞으로 많은 기관 투자자들도 대량 매도가 나오는 순간 아비규환의 폭락장, 하락장이 시작될 거고, 이거는 하루 이틀, 일주, 이주 만에 끝날 수 있는 하락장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은 조금 긴장하고, 혹은 반대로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저는 여기 최고점, 저점을 높인 상태에서 여기 최고점에서 뭐요? 숏 하방에 베팅을 했고, 이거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다? 전부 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 제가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영상에서 M파동으로 한번 하락을 하고, 여기에서 저는 다시 한 번 더 재차 한번 하락이 나올 거다라고 어제도 말했는데, 어제 영상 찍고 나자마자 바로 몇 시간 안 돼서 장대 음봉이 또 출현을 했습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마이너스 칠 퍼센트가 넘어요. 지금 제 수익 중인 금액이 사십일만 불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사십일만 불 여러분들 하나로 계산을 하면은 대략적으로 육억 정도 돼요. 여러분들 저 처음에 이거 시작했을 때 어땠어요 여러분들? 이억도 안 됐었다. 근데 지금 몇 일 만이야. 이거 지금 열두 시간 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일봉으로 치면 봐봐요. 흘러내리기 전에 최고점에서 단기적 저점 뚫고 올라가서 여기서 매물대 소화하고 상승 패턴인데, 저는 보란듯이 최고점에서 쇼치고 지금 그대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오 일 동안 one-way 하락만 계속 나왔다. 요렇게 볼 수 있는 관점, 그리고 관점 플러스 제가 항상 고수보다 위인 천생계 트레이더라고 제 입으로 말을 항상 하는 이유 뭐냐면은 타점만 봐도 알잖아요. 최고점에서 거진 머리카락 정수리 부분에서 바로 쇼 때렸다. 이렇게 쇼 타점 예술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는 거는 기술이고 뭐요? 파는 거는 예술이다. 사는 거는 기술, 파는 거는 예술. 자, 항상 저는 지금 삼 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샀을 때 항상 최저점이었고, 제가 팔았을 때 항상 최고점이었고, 판 상태에서 혹은 제가 쇼 쳤을 때는 그곳이 가장 꼭지점에서 one-way 수익을 전부 다 챙겼다. 여러분들 아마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엄청 많을 겁니다. 제 오 일 전에서 육 일 전 영상만 보더라도 제가 쇼치고 있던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제가 삼 일까지는 여러분한테 말씀 못 드렸었죠. 왜냐면 손실 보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괜히 제 자랑인 것 같아서 일부러 계좌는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다가 사 일차 엊그제부터 제 계좌 쇼치고 있는 계좌를 보여드렸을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롱 비트코인은 제가 지금 롱 걸고 있잖아요. 이거는 지금 추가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수익금이 조금 더 줄어들긴 했거든요. 백육십만 불을 제가 익절을 해놓고 나머지 물량 홀딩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비트코인 제가 바라보는 타점은 아직 오진 않았지만 이제 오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비트 타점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따라서 제가 말하는 게 곧 법입니다. 여러분들 십이 년 동안 트레이딩을 하면서 이 저, 저만의 경험치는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긴 말할 필요 없습니다. 타점만 보면 딱 알아요. 어디서 샀고 어디서 팔았는지. 완전 꼭지에서 그것도 저점 계속 높이면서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여기서 롱을 치는 게 아니라 숏을 친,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누가 봐도 다시 롱 차트예요. 바닥 다지고 쓰리 바닥 다지고 올라가는 패턴인데 여기서 저는 숏을 쳤어요. 이런 게 뭐예요? 경험이다. 경험치와 플러스 항상 뭐라 그래요? 거시경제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은 상승장에서나 먹히는 거고, 혹은 시장이 받쳐줄 때, 혹은 지수가 받쳐줄 때, 나스닥이 받쳐줄 때나 먹히는 거지, 진짜 진정한 돈 버는 고수들이나 천상계 트레이더는 하락장에서 돈을 많이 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러한 노하우들 제가 계속해서 설명드리고 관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시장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테니까, 이러한 시장의 변동성 계속 폭락장 하락장 커지는데 분명 많이 하락했으니까 또 V자 반등 세게 나올 거예요. 그렇지만 자, 이렇게 이제 하락 나왔으니까 상승 한번 나와줄 거란 말이에요. 또 여기에서 다 청산당하지 마시고 타점 제가 어디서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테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반대로 좋은 소식도 있거든요. 하지만 좋은 소식은 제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 좀 조심하시고 손실 보시는 분들은 최대한 피해를 좀 적게 보시면서 내일에 제가 올리는 유튜브 업로드 영상 꼭 기대하시고 아마 영상만 챙겨보셔도 수익 많이 보실 겁니다. 제가 조금 기깔나게 준비했으니까 오늘도 아마 계속해서 숏포지션을 잡고 계시는 분들은 수익 많이 보실 텐데 축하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저는 이거를 이미 이 주 전, 삼 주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거 악재 나올 거라고. 되도 않는 악재나 혹은 말도 안 되는 악재 혹은 상상하지도 못했던 악재들 나올 거라 했는데 블랙록 이렇게 암호화폐 팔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시장에 내다 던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특히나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사랑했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시장에다가 시장가로 갑자기 매물 다 던질지 어떻게 알았겠냐고요. 이러한 악재들을 이렇게 갑작스럽게 터트리는 게 아니라 이미 호가창에서는 다 티가 났었습니다. 자금들이 빠져나갔을 때부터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주가는 올라가는데 호가에서는 계속 돈이 나가더라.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제가 숏 잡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떻게 돼? 바로 숏 잡은 날 다음 날부터 급격하게 하락. 그리고 지금 이 숏 다 먹고 있는 거예요. 호가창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돈이 오고 가는 통로입니다. 창구예요. 특히나 여기 체결창까지. 체결창 뭐야? 매수 매도한 거 다 찍히잖아요. 요러한 노하우들도 제가 다음 시간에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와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뀔 수 있고 여러분들의 집중도에 따라서 제 영상을 얼만큼 봤냐 띄엄띄엄 보면은 절대로 수익을 볼 수 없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만약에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손실을 덜 피해볼 수 있는 이러한 방법들이나 대처법들 혹은 시나리오나 이러한 포트폴리오 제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 기대하시면서 오늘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